이천사 년 오 년경에 에, 이제 움벨트라는 개념은 떡갈나무 바라보기라는 책을 읽으면서 거기서 알게 됐고, 아비투스는 그 전에 어떤 철학서를 읽다가 알게 된 것 같고, <clears throat> 그래서 아비투스하고 나의 아비투스와 나의 움벨트에 대해서 그때 고민을 많이 했던 거죠. 이천사 년, 이천오 년에. 음, 그래서 고민도 하고 의심도 많이 하고, 아비투스라는 개념은 어, 그 말의 어원을 쫓아가면은 아마 둘 다 독일어이긴 할 것 같은데, 독일어의 철학 용어가 많아가지고 아비투스와 움벨트가. 음, 그래서 아비투스는 영어의 habit이라는 습관이라는 생각 습관 같은 거죠. 아비투스는 그래서 같은 어원을 갖고 있어요. 움벨트라는 것은 어원 연구를 안 해봤는데, 어, 일단 um이라는 것이 같은 소리로서 자궁이라는 뜻을 갖고 있기 때문에 움벨트는 어떤 공간, 공간적 한계, 아비투스는 어, 역사적 한계 같은 거죠. 역사관. 그러니까 시간이 좀 많이 개입이 돼 있죠. 왜냐하면 아비투스는 선대, 즉 아버지, 할아버지 때에 그 집안의 가풍 같은 것들이 다 아, 하나의 패턴화된 것이 아비투스이기 때문에 그 국가의 민족적인 역사 이런 것들이 역사가 이렇게 패턴화돼 있죠. 어, 그 결, 우리가 결의라는 말도 있지만은, 그러니까 결의라는 결의의 혼? 뭐 이런 것들이 아비투스죠.